안녕하세요. 유튜브 Got Hee입니다. 오늘은 추석이라서 음, 오전 시간 가족들하고 다 함께 잘 보내고 계시죠? 경복궁에 와 있는데 사람이 어마어마하네요. 저기 외국인들하고 사실은 인터뷰 같은 걸 좀 편하게 하고 싶어서 왔는데 글쎄요, 오늘은 좀 불가능하고 일단 경복궁 추석 당일 모습만 좀 올려드릴 것 같아요. 풍경 보여드리고 추석 당일 경복궁 그냥 이랬다고 편집 그냥 신경 안 쓰고 올릴까 해요. 다들 추석 잘 보내시고요. 전부 다 즐거운 한가위, 행복한 한가위 되셨기를 바래요. 내 집 같네요. 내 집 같네요. 내 집 같네요.
啊，OK OK OK，
오케이? Thank you.
嗯，我们到韩国留学。
우리는 한국에 유학을 갔다. 우리는 한국에 유학을 갔다.
아, your student, trans, trans student.
光光州，嗯，네, 네, 네，我们在光州，
Okay.
우리는 광저우에 있다.
广广 州，光州，<laughs> 네。
어, 광, 광저우, 광저우. Thank you.
네, 추석인데 동생들이랑 동생이랑 같이 이제 경복궁 한복 입고 할 시간이 얼마 없어가지고.
네, 같이. 아, 어, 외국 나가시는 거예요? 아니면?
아니요, 아니요. 저 이제 고삼이고 그래가지고.
아, 고등학교 삼 학년이에요? 네. 아, 요즘은 잘 못 알아보겠어요. 고등학생이 다들 화장을 좀 일단 하기도 하고 또 되게 잘 꾸미는 것 같아요. 그럼 예, 추석 잘 보내시고 꼭 좋은 대학 들어가세요.
맞아요.
원하는 대학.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관광객이 많을 줄은 몰랐어요. 예, 저는 그냥 조용하게 찍고 제 한복 입은 모습 좀 찍어서 올리려고 그랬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들 행복한 어, 명절 연휴 쉬었기를 바라고요. 이거는 오늘 바로 올릴 거라서 대충 편집이 엉망이더라도 이해해 주시길 바래요. 음, 저는 유튜브 갓희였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너 도대체 몇 번을 등장할 거야 유튜브에. 그, 그림 그릴 때마다 얼굴을 그, 갖다 그렇게 들이대.
그럼 그림이 안 보이잖니.
보여주자.